자, 지금부터 한국불교대불종 종정 만주 큰스님 전법 반세기 올해로 칠십육 세입니다. 기념 법회를 봉행하겠습니다. 먼저 상기 의례와 반야심경 봉독을 마치고 그 후로는 큰 스님의 인사말, 케이크 절단 그런 식으로 식을 진행하겠습니다. 예, 상기 의례가 있겠습니다.
기호양조
예, 이어서 예, 오늘 전법 반세기 칠십육 세를 맞는 만주 큰 스님을 위해서 예, 케이크 예, 절단식이 있겠습니다. 다 나오셔서 이렇게 다 사진 촬영을 폼 잡으시고, 예, 여기는 혼자 비슷한 요 옆에서, 예, 예, 자, 음, 자, 생일 축하합니다.
네. 노래 부르려고.
누가 노래 잘해요? 자,
생신 축하합니다. 생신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큰 스님 생신 축하합니다.
예.
건강하세요.
아, 이제 한 살 먹었어. 이제 하나 꽂았는 거 보니까 이제 한 살 먹은 거.
야, 예. 예. 자, 그럼 새끼 다, 다 잡으세요. 촬영, 예.
자, 양쪽 와서 손들 저렇게 잡고.
자, 예. 예, 예, 다, 다, 예, 자,
법사님, 이리오세요, 이리오세요. 어.
예, 손들 여기다 대.
스님, 다 손 대세요.
다 모여라.
다 손, 손 대세요.
혼자 갈아먹지 말고 한 손들만 대, 한 손만.
손 잡고, 손 잡고.
예, 다 손, 스님도 손.
옆으로만 대면 돼.
예, 다 이렇게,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이렇게. 자.
하나, 둘, 셋. 한 번 더요. 됐습니다.
잘 박아줘.
아, 됐습니다.
예, 예, 큰 스님 간단한 인사 말씀하고 다 앞으로, 아, 그래도 한마디 해야지, 한 말씀 하세요.
아이, 됐어, 됐어, 됐어. 아이, 뭐 한마디를 해.
아, 자, 아, 생일에 고맙다고 한 말씀 하세요.
자, 오늘 날씨도 춥고 어려운데 이렇게 참석들 해주셔서 고맙고, 우리 조카상자들 앞으로 건전한 생활하기를 바라고, 몸 건강하고, 또 우리 시월 십날 문대의 날, 그날 엄엽하게 이 만주사에서 다시 또 모이자고.
네, 알겠습니다.
예, 건강하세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하세요.
아, 그러면 화홍서원. 예.
안성.
수고하셨습니다.